어,
성감 총무님.
음. 인사를 해야 되는데 조금만 다 치워버리고 안 되네. 소주먹을 벌써 다 나오니까 막. 부드러워.
어?
낙지가 질기질 않고 부드러워.
어.
백맥지가지 않아.
어, 우동 가져왔네?
가져갔어, 그냥.
다음 게 뭐야?
응?
응?
아,
응.
응.
식사하셔.
안녕하세요.
식사하세요. 인사만 하고 다녀올게요.
수원이 제일 잘생겼어.
네?
회장님이 수원이 제일, 잘- 제일 잘생겼어.
김치를 안 갖고 왔는데
응.
네.
우유에다 먹어야 돼.
아, 다 갖다 먹어. 다 갖다 먹어.
얼른 먹고 나 옷밥 먹으러 가.
아니, 오늘 나도 그러더라고. 수원에서 많이 좀 채워달라고. 그래도 돼.
아, 저는 약속 있어요?
어, 옷밥.
아유, 감사해요.
어제도 먹었는데
많이 드셔.
그럼 밥값으로 얘기했으면 색소폰도 내가 와서 불어줄 수 있는데.
괜찮아. 그냥 먹어.
괜찮아?
내 얼굴이 돼.
밥값으로?
내 얼굴이 돼.
내 얼굴, 맞아, 맞아. <laughs>
내가 부회장이잖아. 내 말 안 들으면
맞아.
드셔.
그러게 생겼어.
근데 내가 경기도에서 세.
얼른 드세요.
어?
저 회장님이
아니, 보니, 보니까 흐뭇해.
김씨 고향이 어디예요?
<laughs>
에?
어디?
화성, 화성.
화성.
누가? 아, 저분이? 아, 그 전에 화성 회장이었어. 근데 경선에서 떨어졌어.
아,
아, 아, 아, 화성 어디냐고? 원래 오리지널 화성은 아니야. 회장은 드셔요.
뭐예요?
<laughs> 응?
어디가 살이 쪄? 낙지 있어 갖고. 응?
낙지가 부드러워.
낙지 여기 있어요.
그래?
낙지가 부드러워.
음, 음.
어, 부드러워요? 안 질겨.
야들야들해.
새우가 짜요. 응? 새우가 짜. 튀김이?
응, 엄청 짜.
음.
아우, 새우 짜.
거긴 너 잡채.
아우,
이거 맛없어.
이건 도라지. 아니, 새우가 글쎄 엄청 짜. 어우.
어떤 새우가?
어.
튀김
어?
아니,
그래야 두 개는 안 먹을 거야.
어?
<laughs> 그래야 두 개는 안 먹을 거 아니야.
어. 두 개 먹으려 했더니 짜가지고 못 먹겠다.
그러니까.
사람 없는 데는 너무 말고. 사람 있는 데는 아주 뛰어 들어가지 못해. 그럼 놓고, 놓고,
말을 안 하고 찍어.
안 먹는 걸?
그냥 막 찍어.
코너를, 나하고 코너로 다시 가봐.
난 아니면
응?
뭐가 있나, 코너에.
어디?
이거 다시, 이거 맛없는 거 다 이렇게 치고.
가요. 가자고.
응? 응. 가, 다시 가.
다 잘 나왔어. 어쩜 이렇게 다 잘 나왔어. 나 뱃살 봐.
응.
가요, 그럼.
그래. 놓고 가면은.
다 잘 나왔어.
아, 잘 나왔어?
어제 사진 날씬하게 나왔더만.
아유, 어머나. 얼른 바람은 날려.
<laughs> 아니, 잠깐. <laughs>
아, 힘들어.
아, 바람에 날렸는데. 아, 다시 한 번.
아, 잘났어,
다 잘 나왔어.
다시 한 번.
잘났어. 빨리 나와.
나만 잘 나왔어. 맞아. 정답. 아니, 책으로도 작아야 돼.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나는 왜 사진 꼭 내가 이- 다 봤냐고. 음.
축하해. 축하해.
그러니까. 음. 음.
원래 이- 이게 아니고 여기는 약간 수업이잖아.
사진은 갑니다. 많이 나와요.
그걸 해야 되는데 근데 마사지가 없어. 어, 까보니까 없어. 마사지가.
이 통장은 여자분도 있나 봐.
어머머.
통장은 여자분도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음.
여기도. 여기도. 네.
아우, 부회장님 양쪽 세원이랑 이거 못해서 그러나.
응?
세원이가 이기는
왜 안,
정신없어, 힘이 없어. <laughs> 어?
왜?
아자아자 하자고. 아자아자. 여기도 힘 없는 거 아니야? <laughs> 물다리야?
나는 힘은 없어.
위력을 보여줘야지, 원숭이들 위력을. 요 원숭이 하나 늘었어. 연, 연무동에.
왜?
원숭이.
음. 저기 연무동 그 저기 어제 같이 오신 응.
회원, 회원.
신, 신 뭐라 신다님?
어, 신다님인가?
신다님. 이름이 독특해서 좀 귀여워.
사장님 맛있게 드세요. 어, 네.
네.
야, 내가 김치 가져왔어.
알았어요.
어머,
다 먹, 언니 다 먹었어.
그거 어떻게 이게 김치?
아니, 왜냐면 스프 갖다 먹었어요.
응?
스프 갖다 먹었어요.
응?
아니, 힘들게 김치가 미쳤어.
아우, 그래? 미쳤대.
맛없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미쳤다고.
그래서 어떤 게 조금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지금?
아우,
아우, 그게 뭐 상한 냄새. 응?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 냄새는 아니야.
회장님 스프 먹어봐.
어?
스프 먹고 먹어봐.
먹어봤어요.
괜찮아요?
아니, 뭐가 이렇게 신내 같은 냄새.
김치!
아유, 그래. 큰일 났네, 이거.
아, 진짜. 언니 왜 그래? 김치.
아니, 김치 아까 안 가져왔다 그래서 갖다 준 거야.
김치가 맛있는 김치가 쉬어, 쉬어. 미쳤어. 미쳤어. 강제로 익은 거지 왜?
어.
예, 김치가 좀 꺼내놓은 거야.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제가 여기가 좀 음식이 좀 짭조름하네.
응?
음식이 짭조름해.
응. 자,
음, 아, 이거 하는 거야?
아로니아 블루베리.
언니,
아, 실시간?
열렸어. 네.
그래서 아까 블루베리를 놓아야 음.
나만 찍었어. 나만 찍어.
음,
그거 냉동.
아, 지금은 그거 있잖아. 화성 믹서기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갈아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음.
갖고 다니면서 갈아 먹는 거야?
어제 수박도 있잖아. 우리 나눠준 거.
응.
그 어제 믹서기 갔다 차에서 갈아 먹었어.
차에서 갈아 먹었어?
이거 딱 좋은데 어제 깜빡하고 안 갖고 간 거야. 근데 수박이 아무렇지 않대.
요즘에 자기 일상을 라이브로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해루지?
맞아.
어, 그래서 나 어제 갈아 먹었잖아.
나도 라이브 다이어트, 다이어트 좀 할까?
다 까려놔서 이제 내일 갈아 먹으려고.
응. 근데 이게 인원이 많아야 돼.
우리가 없어서 못 먹을 거야.
그러니까, 아니, 그냥 같이 하는 거지.
나는 그냥 다 준비돼서 오다가 그냥 경비 아저씨가 놔줬어.
같이 라이브 다이어트.
그러니까 나중에 익은 거 준 거 있잖아.
그냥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거, 그거는 옆에 우리 회원 주고 처음에 준 거 안 익은 거.
서로 인증하고. 음.
그것만 놔두고
오십 명 있어야지 라이브가 돼.
어?
오십 명.
어.
회원.
아, 그래?
그냥 안 돼.
까마득하구만.
응. <laughs>
뭔데요?
가야 될까 말아야 난 지금 오백 명을 채워야 되는데.
가야지.
음.
근데 삼백오십이면
아유, 그래도 이만큼, 이만큼 왔으니까.
또 가져왔어. 어, 먹어.
일을 얼마나 했는데.
나는 끝인데 하나만 갖다 먹고 말을래.
음.
나도 호박도 맛있어.
아니,
호박도 한번 갖다 먹어봐.
이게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음.
우리 회장님 호박죽하고 스프 두 개만 먹고 끝냈어.
음.
검증되지 않은 음식 먹으면 안 돼.
음.
정말.
호박도 괜찮다고?
수영 회장님 누구예요? 수영 회장님 어디 계셔요?
왜?
이걸로 음, 내 건가?
아니야, 내가 흘려서 찢어.
누구 건지 모르겠네. 어!
저 식사 맛있게 하고 계시죠?
<laughs> 왜?
맛있게 하시는 중에 제가 우리 직장공장협의회 그 감사님이신 시영식 회장님이 아 오늘 어떻게 행사를 잘하고 또 한 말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까 소개할 때 빼먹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쓰.
그래서 우리 시영씨 박인재 우리 회장님 잠깐 모셔서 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감사님이시니까 직장협의회 감사를 잘 해주시리라고 생각하고, 자, 한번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없는 것도 이거 다 먹어, 먹어. 응?
안녕하세요. 경기도 직공장 새마을의 감사를 맡고 있는
아우, 그 김치 때문에 밥을 다 배렸더나. 아우.
아니 김치를 왜 갖고 오셔가지고.
박인재입니다.
어.
어, 오늘 그
영애장 빨리 이거 고기 가져와.
김치를 왜 가지고 오셔가지고.
오세덕 회장님 취임을 축하드리며 오늘 많이 이렇게 오셔
아니, 제가 김치 안 가져왔다 그래가지고 그냥.
누가?
아니, 정선이가 돼가지고.
버려 그럼. 다른 거 드세요.
어.
회장님께서 빡세게 하라고 얘기를
못 먹겠어, 이제. 다, 다 배렸어. 아우.
먹지 마.
하시더라고요.
다른 거 드셔. 여기 물
안 먹어, 이제.
빡세게 하겠습니다.
튀어.
안 먹어.
감사합니다.
과일 먹어.
이거 두 개, 이거 하나 두 개 가져온 거야, 이거.
자, 이렇게 감사를 빡세게 하시겠다고 했는데 사실 그렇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너무 인상이 좋아 보이셔서 아주 아주 저 그 잘 돌아갈 수 있게만 해주실 것 같습니다. 우리 식사하시는 중에 참석해 주신 내빈 한 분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장공장 새마을운동 경기도협의회 그 직전 회장님도 아니고 전전 회장님이신 우리 최현숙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또 식사를 하면서 안, 이렇게 마시는 걸 안 드실 수가 없잖아요. 자, 잔에다 그 음료를 채워주시든 술을 채워주시든 채워주시면 우리 신임 회장님
과일, 과일.
음료가 있어.
나오셔서 건배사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옆에 물, 물이나 음료나 좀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제이십 대 오세덕 회장님, 자, 건배사가 있겠습니다.
야,
네, 잔들 채우셨어요? 네. 저기 김종덕 사장님 아직 핸드폰 보고 계시네. 잔 안 채우시고 술 좋아하시는데 <laughs> 잔 채우셨죠? 네, 하여튼 이 머나먼 길 굉장히 더운 날씨에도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제 책임을, 책임감을 막중하게 느끼면서 어, 여러분들의 어, 경기도 어, 새마을의 건강을 위하여 하겠습니다. 어, 우리 개인도 건강해야지만은 우리 경기도도 새마을에도 건강해야 우리가 더 봉사를 열심히 할 수 있죠. 맞죠? 네. 다 같이 경기도 새마을의 건강을 위하여!
네.
네, 감사합니다.
위하여. 위하여.
자, 원래 건배사는 갈 때 해야지 한참 먹고 있는데 또 하고 또 하고 하면 엄청 싫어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참에 그자 같이 인사드리실 수 있는 분, 이, 저 지금 화성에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 화성에서 엄청 많이 오셨어요. 그죠? 자, 우리 화성시 직장공장협의회 회장님이 우리 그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화성시를 대표해서 한번 나오셔서 인사드리고 건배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아, 먼저 우리 이십 대 회장님으로 취임하신 오세덕 회장님을 진심으로 아, 축하드리고요.
아니, 나도 가져올게, 가져올게.
우리 오세덕 회장님 잠깐 자랑을 하자면은 아주 멋진 사람이에요. 어, 자기가 어떤 목표, 표대를 세우면은 끝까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과일은 내가 갖다 줄게.
그래서 화성시에서도 멋진 사업을 많이 이끌어내는 아주 그런 분으로서 제 머릿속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분을 저희 회장님으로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요. 오늘 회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면서 제가 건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기 하겠습니다. 여기 저기 먼저 운을 띄워보세요.
여기.
여기 계신 분들의 기분이 저의 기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하면 여러분 저기 하겠습니다. 경기도 직공장 회원 여러분 여기!
저기.
자, 감사합니다.
거시기.
여기 건배제의는 일 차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이 차로 또 해, 그 건배사를 꼭 하셔야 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천천히 조금 이따 좀 식사를 하시면서 중간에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식사 맛있게 하세요.
사회자는 식사를 못 하겠네.
원래 그래서 사회자는 미리 먹어야지.
맞아.
못 먹어.
한 잔 줘? 아, 나만 덥나 봐.
나도 더워. 먹어. 아니, 안 나와.
이 뭐 하는 짓이야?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여기다 얘기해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우리 회장님 뭐 이렇게 많이 갖고 오셔?
아, 수박이다!
어머, 어제 수박 드렸더니
이거 처음 본 것처럼. 수박이다! 어제 사람 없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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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아, 죽 먹고 배부르네. 응? 죽 먹고 배불러.
여기, 여기 냉장 좀 더 빼면 안 돼요?
그런 건데 언제 사람이 많이 더워서 그래.
아, 어떤데?
천정이 없어서 그래.
이 정도 사람은?
아, 우리 지혜랑 밥 한번 먹어야 되는데.
저렇게 올려놓은 게 어떻게 보면 좀 누가 돌려놓은 거야.
<laughs> 언니, 우리 지혜랑 밥 한번 먹어야 되는데.
내 피클 있어요, 거기.
가져왔어, 가져왔어.
거기 피자 있는데. 피자 있는데. 피자 있는데 피클 있습니다.
저번에 한번 만나서 먹었어. 우리 신랑이 제일 이뻐하잖아.
어?
가져왔어.
응.
네, 네.
네. 하나 하셨어요?
아,
어, 회장님 가지세요. 저번에도 시골에 감자 캐러 갈 때 안 데리고 갔다고. 그냥 내가 너를 어떻게 그래서 시키냐. 괜찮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감자 캐는 거.
잘해, 언니, 걔는.
내 만 오천 원 안 따라갈 거야. 내 우리 동생이 아주 그냥 누나, 누나 놀러 갈 겸해서 나는 좀 해봤어.
걔는, 걔는,
그랬더니 꼭 싫잖아. 그랬더니 어머,
언니 그게 얼마나 힘들고 하는 건데.
아유,
그냥 뽑으면 손해봐.
사먹지 그 짓을 했냐.
뭐?
망했어, 망. 나도, 나도, 한번 갔어 언니 보니까 그것도 있잖아요.
뭐지, 못해. 더워서 못해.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회장님 갔다 왔지? 마늘종 뽑으러.
어디?
마늘종.
어.
내가 거기를 몇 년 전에 한, 한 칠, 팔 년 전에 갔다 왔어.
음.
새벽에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도시락 싸가지고 우리 회장님들 차에다 태워갖고 갔다.
예.
새벽에. 나도 유명해 갔잖아. 마늘, 마늘종 시골이 많아.
음.
근데 그거 뽑아다가 이제 동네 언니들 나눠가지고 나눠줘서 이만큼 뽑아가지고 그걸 세, 세 뭉치를 갖다 갖고 내가 그걸 뽑는 게 있잖아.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나는 이제 두 번 다시 안 간다 그랬어.
근데 지금은 안 꼽는데, 꺾는데,
지금 꺾어.
아니 근데 사진 보니까 잘하더라고.
꺾는데.
어,
요즘에는 못,
나는 이렇게 뽑았,
그게, 그게 아니라 꺾는 거야.
나는 뽑았어. 근데 그게 요령인가 봐.
요즘에는 못 뽑게 한대.
여기는 해봐서 이렇게 뽑는 거고, 그것도 요령이 있어요.
꺾는데.
그러니까
자고.
근데 중간에 근데 중간에 끊어지는 거 없이 또 근데 그 또 이렇게 뽑힐
뽑는 거야, 뽑는 거야? 뽑아야 돼?
아니 근데 원래 거기도 작년에는 뽑았대요.
때 아,
근데 이제 올해는 뽑지 말고 꺾으라고 한 거야. 그래서 거기 바짝 여기 있잖아. 여기도 여기만 하면 또 안 돼.
꺾고 힘들다.
그래가지고 근데 얘는 뽑을 수가 없어, 마늘종을.
근데 이거 맛있는 거는 뽑아야지 맛있어.
왜 그러냐면 마늘이 있잖아.
더 연해.
요만한 거거든.
그러니까 뽑아야 되니까.
어,
그리고 뿌리도 요만한 거야.
아니 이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뽑으면 다 뽑혀. 그래서 얘는 또 그렇지.
아, 밑, 밑, 밑둥까지.
나는 체질이 그런 거 아니야.
뿌리가 너무 약해, 뿌리가.
아, 그래서 뽑혀가지고.
와, 마늘이 요만한데 열 개, 열한 개 들어있어.
어머 어머 어떡하냐. 아유, 미치겠단데.
대박이야.
못 가.
<laughs> 회장님.
내가 우리 사진이 그거 갖다 줘가지고, 요 저기 경로당 갖다 줘.
회장.
아니, 그게 쏙쏙 뽑히니까 재밌는 거야.
경로당에.
그러니까 그 재미 해줬는데
근데 얘는 뽑으면 안 돼.
어떻게 가냐 그래.
얼굴이 익어가지고.
아, 여 회장님 지금 까고 있어.
그리고 아니 돈이 더 들어가 야.
<laughs> 나는
아니 육쪽이 이만큼씩 하고
큰 요양원에 갖다 주고.
아니, 나도 육쪽인 줄 알고 그거 샀더니
뭐야?
회장님이 육쪽은 없어.
용감한데.
다 열 쪽, 열다섯 쪽이야. 그래서 아니, 회장님 육, 마늘, 마늘이 무슨 육쪽이지 어떻게 그게 열다섯 쪽이 나와.
며느리 손자 며느리 다 있네.
나 그런 걸 못 보셨다는 거야. 요만한데 마늘통이 이게 여덟 개, 열 개야.
어머나 어떻게
미치는 줄 알았어.
아, 안 돼, 안 돼.
그 주문을 했는데 다행히 나는 안 오고 회장님만 온 거야. <laughs> 나는 안 하길 잘했지 마.
아,
내가 우리 사진이 갖다 줘가지고
나 못해.
그게 홍산 마늘.
그거 조금 있다면은 내가 옛날에 마늘
홍산.
우리 거기서 막 그 도시락 고기 싸갖고 가서 더 먹고
까다가 쓰러져가지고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어.
와.
그랬거든.
난 마늘 안 해. 안 까. 무조건 가져오면은.